서울 강남에 위치한 강남경찰서. 이곳에서는 매주 수요일 정오가 되면 아주 특별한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강남경찰서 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예, 저희 예배는 매주 수요일 날 열두 시 직원들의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예배를 드리고 다 같이 식사하고 또 교제 나누는 그런 시간을. 예, 저희 강남경찰서 교회는 그 강남경찰서가 생기던 칠십육 년도에 경목실이 들어섰습니다. 다섯 평에서 운영되어지다가 이제 한 칠, 팔 년 전에 저희가 한 오십여 평을 그 소망교회에서 기부 체납으로 예배당을 짓고 또 여경찰 쉼터까지 마련해서 운영되어져 오다가 이제 한 삼, 사 년 전에 신축 건물을 지으면서 이곳으로 이사와서 이제 계속 교회가 운영되어졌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는 그 강남경찰서 교회이다 보니까 우리 강남경찰서 직원들이 구백삼십여 명이 되는데 그 직원들 중에 크리스찬들이 있고 또 강남경찰서 교회를 후원하는 교회, 또 경찰 선교에 관심 있는 일반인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또 저희는 특별히 우리 경찰서 앞에 있는 운전면허 시험장 그 기독신우회 회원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예배실이고요. 오늘 예배를 위해서 피피티 작업을 하고 있는 이분은 제 사랑하는 아내입니다. <laughs> 예, 전도 방법부터 이제 말씀드리면, 저희가 과거에는 아이스크림 오십 개를 직원들에게 돌렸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경목실장으로 제가 되면서 초코파이 한 삼백여 개를 매주마다 경찰들에게 돌리면서 교회를 소개하고 또 전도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 직원들은 예배 전에 두 번 방송을 통해서 예배가 있음을 알리고 또 그 방송을 듣고 오시는 분들이 또 계시기도 합니다. 상황실에 방송 들어갑니다. 자, 준비 좀 하셔요. 마이크, 예, 그런 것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예배 오시죠? 예, 예배 꼭 오셔야 돼요, 오늘. 예? 예.
예, 수고하십니다. 경목실장입니다. 예, 오늘 수요일 예배가 있어서 방송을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예, 내용 안 불러드려도 되겠죠? 예, 감사합니다. 예.
경목실에서 알려드립니다. 금일 열두 시 사 층 예배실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직원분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에 이제 경목실장으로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 경목실 또 강남경찰서 교회를 주변 교회 또 성도들 또 경찰들에게 알릴까 생각을 하다가 분기별로 저희가 소식지를 만들어 가지고 후원교회 그리고 또 주변 교회 경찰들에게 이걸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는 모든 일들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전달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 젊은 세대들이 큐알코드 또 블로그 이런 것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블로그를 만들어서 모든 소식들을 알리고 있고 큐알코드로 어디 가서든지 휴대폰 하나 가지고도 우리 강남경찰서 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 청산에 위치한 서울 강남경찰서 교회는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강남경찰서 개서 때부터 지금까지 오직 경찰 복음화를 위해 사역해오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정기예배뿐만 아니라 유치장 선교, 경찰서 전도 등 서울 강남경찰서의 복음화를 위해 다양한 모습으로 섬김 사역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오늘 복장이 되게 특이하세요.
네, 오늘 저희들은 수요 정오 예배, 강남경찰서 수요 정오 예배 오카리나 축주를 맡은 정강식 집사,
박선주 집사입니다.
이제 바로 옆 건물에 근무하다 보니까 수요 정오 예배가 있는 거는 이제 그 전부터 알고 있었고 항상 빠짐없이 예배 동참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고, 또 목사님도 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우리 또 강남경찰서 직원들과 이렇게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소망 다 사라져가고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리.
내 안을.
소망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간 사모하는 마음으로 특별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지휘와 경찰 가족에게 맡겨진 사명이에 능력과 지혜를 다하여 주셔서 서울 치안을 평안 가운데 잘 다스리게 하셔서 국민들로부터 존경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업무에 바쁘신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또 영의 쉼을 얻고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하나님의 말씀 설교하기 전에 시 하나를 낭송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홍해를 만난다. 애굽 생활 사백 년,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 출애굽 사십 년. 압제 벗어난 백성들 해방 기쁨 할렐루야. 이것도 잠시 잠깐 홍해라니 웬 말인가. 앞을 보니 홍해 깊은 물, 뒤를 보니 애굽 마병 날선 칼날. 한쪽에선 파라오, 한쪽에선 모세, 절체절명 진퇴양난. 이것이 광야 홍해, 우리는 날마다 홍해를 만난다. 하늘 위 하나님, 모세에게 능력되니 홍해가 마른 땅 되고 마병이 물속으로 사라지네. 홍해 건넌 백성들 뒤를 보니 여호와의 손, 홍해 건넌 백성들 하늘 보며 할렐루야. 우리는 날마다 홍해를 만난다. 우리는 날마다 홍해를 건넌다. 제가 지은 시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내 말 못한 속사정 누구한테 말 못해요. 내 잔인함? 말 못해요. 그치만 내 마음을 풀어놓을 수 있는 거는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는데 내가 사죄하고 은혜 받으려고 막 울었더니 그게 나였더라고요. 그래서 믿음을 갖게 됐는데 지금도 부족함이 많아요. 직장 시간 짧은 시간 내서 이렇게 한 삼십 분밖에 안 되는 예배지만 그래도 마음에 기도할 수 있는 큰 은혜를 받은 게 이게 작은 직장 안에 그 경목실 교회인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이제 본교회에서 이제 예배를 이제 주일을 성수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아, 직장에서, 아, 직장에 있는 교회에서 어, 예배를 보다 보니까 이제 우리 경찰 가족들하고 또 친밀감도 더 느끼고 예배를 이제 몸으로 인해서 자꾸만, 아, 하나님 자꾸만 이제 또 찾을 수 있게 되고 또 같이 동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보람과 행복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 사역을 감당하면서 우리 경찰들이 정말 예수님으로 인해서 삶의 보람을 느끼고 행복하고 힘을 얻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많은 경찰들이 복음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고요. 또 경찰서뿐만이 아니라 요 인근에 있는 운전면허 시험장, 또 소방서 직원들까지도 보다 더 많이 복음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